당뇨병 인구 천만 시대. 최근 들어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 비만과 스트레스 증가 등으로 인해 당뇨병 환자가 크게 늘고 있다. 당뇨병 환자 가운덴 자신이 당뇨병 환자인 걸 모르고 진단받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여러 가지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공존해 발병하는 병이다. 특히 임신성 당뇨병 환자의 경우 태아와의 관계 때문에 더 걱정이 많다.
현재 임신 몇 주 상태이시죠?
저 이십육 주 됐습니다.
아, 그러면 첫 번째 임신이신가요?
네, 첫 번째 임신입니다.
최근 산부인과 진료상 아기는 지금 주수에 맞춰서 잘 자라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나요?
임신 주수보다 조금 크다는 얘긴 들었는데 크게 문제된다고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루 식사 세 끼를 꼬박 다 챙겨 먹고 있고, 그리고 또 식사는 주로 집에서 하는지 아니면 외식을 하는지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아무래도 아침에는 늦게 일어나서 거르는 경우가 많고 어, 저녁에는 밖에서 식구들이랑 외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신성 당뇨병은 임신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당뇨가 임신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를 의미한다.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임신 중독과 같은 합병증이나 고혈압, 또 거대아 출산이나 신생아 저혈당 등이 발생할 수 있다.
이 환자는 임신 이십육 주의 초산모로서 임신성 당뇨병에 대한 선별 검사를 통해서 임신성 당뇨병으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최근 산모의 나이가 급증하고 있고 당뇨병 자체의 발병률이 증가하면서 임신성 당뇨병 자체도 매우 증가하고 있는데요. 임신 기간 중에 철저한 혈당 조절을 통해서 태아와 산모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산모의 경우도 철저한 생활습관 조절과 필요시 인슐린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진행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임신성 당뇨병의 경우 가장 흔한 오해가 치료 과정에서 인슐린을 써도 되는지의 여부다. 태아에게 혹시 악영향을 끼치진 않을까 우려가 큰데 인슐린 치료는 태아에게도 안전한 치료법으로 알려져 있다. 임신성 당뇨병의 경우 대부분의 산모는 출산 후에 정상적인 인슐린으로 돌아오지만 간혹 고혈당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어 꾸준한 검진과 관리가 필요하다.
그동안 소변량이 줄고 몸이 많이 붓고 그랬는데 그런 증상들은 좋아지셨나요?
아, 네, 뭐 약 먹고 부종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종이 좋아지고 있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그런데 뭐 시력이 최근에 갑자기 떨어진다던가 아니면 이제 손발이 많이 야간으로 저린다던가 이렇게 새롭게 나타나는 증상은 없었나요?
아, 네, 뭐 눈 이상은 딱히 없었던 것 같고요. 손발 저림은 간헐적으로 좀 있기도 합니다.
약은 잘 드시고 계신다고 했으니 그러면 어떤 식이조절이라든가 규칙적인 운동 같은 어떤 생활습관 교정을 잘하고 계신가요?
약은 잘 먹고 있는데요. 운동이나 뭐 기타 다른 것들은 좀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당뇨병을 방치할 경우 심각한 고혈당과 급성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다. 단순히 식습관 개선만으로 당뇨병 치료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합병증 예방을 위해선 식이 조절과 함께 적절한 약물 치료가 중요하다.
이 환자는 초기 상태의 당뇨병성 신증을 합병증으로 동반하고 있는 상태이고, 어, 유사한 형태의 합병증인 망막병증이나 신경병증이 동반되었는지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중요한 혈당 조절을 진행하면서 이런 합병증에 대한 주기적인 검사를 하고 발견될 경우 그에 해당하는 약물 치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당뇨병은 완치의 개념보다는 조절이 되는 병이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혈당 조절과 함께 혈압과 지질을 관리해야 합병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 무엇보다 잘못된 정보를 습득하고 떠도는 속설을 맹신하기보다는 적절한 약물 치료와 함께 규칙적인 생활, 운동요법, 그리고 염분을 줄인 계획성 있는 식사가 중요하다.
당뇨병은 혈당이 오르내리는 것 자체로는 증상이 뚜렷하진 않지만 병이 진행하면서 다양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고 결과적으로 성인의 주된 사망 원인이 되기 때문에 증상이 없는 시기부터 철저한 조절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본연의 질환보다는 가지로 뻗어나가는 합병증이 더 무서운 당뇨병. 노년의 질병으로 여겨졌던 당뇨병이 이제는 젊은 층을 위협하고 있다. 조절이 되는 질환인 만큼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데 당뇨병에 관한 오해와 진실, 팩트체크가 중요하다.